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9월 8일 목요일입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 이 시간 당신이 계신 바로 그곳에서 당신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기 원하십니다. 주님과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거룩한 장소로 가서 마음을 주님께 모으십시오. 첫사람 아담에게 불어넣어 주셨던 하나님의 숨결로 호흡하십시오. 몇 번의 호흡과 함께 마음을 차분히 모아 주님의 말씀을 주목하며 경청하십시오. 마음을 모아 하나님을 주목하십시오. 그 어떤 것에도 당신 마음을 어지럽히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십시오. 넓은 마음으로 그리고 올 것은 오기를 그 무엇에도 놀라지 마십시오. 세상의 영광은 헛된 것이니 지나가는 것이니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갈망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의 전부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것으로 충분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으로 충분하니 아무것도 당신을 슬프게 하지 말며 아무것도 당신을 혼란케 하지 말며 모든 것은 다 지나가는 것, 다 지나가는 것이니 인내함으로 불변하신 하나님을 소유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소유한 사람은 모든 것을 소유한 것이니 저의 영혼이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기 원합니다. 아멘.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함께하리라. 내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 너를 보호하리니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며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9월 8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저희는 말씀 묵상과 기도를 통해 영적 성장을 위한 영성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묵상훈련, 특별히 말씀으로 묵상하며 기도할 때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받고 싶은 은혜, 은총입니다. 이번 주 지금 기도의 주제 안에서는 하나님께서 어느 때라도 언제라도 나와 함께 계셨던 그 하나님을 내가 깨닫고 알아차릴 수 있는 은총을 청하며 기도를 드리는 주간입니다. 어떤 훈련이든지 목표가 있듯이 이 목표를 잘 생각하고 저희는 하나님께서 주실 은총을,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할 때 여러분의 영성 훈련은 보다 점진적으로 나아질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 주제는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14절 말씀에 있는 기도와 관련된 주제인데요. 다시 한번 말씀을 경청해 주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내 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기도하라 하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기도에 대한 정의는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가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입니다. 보통 인용하는 정의이기도 하고, 기도는 하나님과 시간 보내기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머무는 것. 그래서 어떤 이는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시간을 허비하는 것, 이런 표현도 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는 뭔가 막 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서 시간을 쓰는 것, 인간적인 생각으로 시간을 허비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것, 하나님 앞에서 시간 보내는 것, 기도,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죠. 어떤 이들은 기도는 하나님과 잠시 눈 맞춤, 또 어떤 이들은 기도는 우리의 영혼과 하나님 함께 추는 춤, 댄스에 비교하기도 합니다. 이 말은 기도의 어떤 정의가 됐건 기도하는 우리가 있고 기도의 주인이 되시는, 주체가 되시는 하나님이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나와 하나님 간의 친밀한 사귐과 소통의 통로가 기도이지요. 저희가 말씀을 읽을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요 하시는 여러분, 말씀 안에서 말씀을 읽고 말씀을 경청하실 때 이 말씀은 바로 내 자신을 향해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러브 레터, 하나님의 프로포즈라는 것을 알고 깨달으셔야 이 말씀이 나에게 생명의 말씀이 됩니다. 이 말씀은 오늘도 여전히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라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내가 하나님께 말씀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거고, 오늘 성경의 가르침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청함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 찾고 두드릴 때 만나주시는 분, 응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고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하나님. 그러니 이 시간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싶고 하나님께 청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고해야 합니다. 이것이 기도의 매우 중요한 근본이지요. 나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서로 대화를 주고받듯이 하나님과 대화가 그래서 기도의 주요 정의 중에 하나이지요. 저희가 청할 수 있는 것은 매우 다양합니다. 개인적인 범주에서 개인의 건강이나 안녕, 또 가족의 평안을 위해서, 또 교회에 자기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지요.
조금 더 크게는 사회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정의로운 사회, 안정되고 평화로운 사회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할 필요가 있지요. 또 더 크게는 전 지구 공동체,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이 창조 세계를 위해서 또 고통당하고 신음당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비록 멀리 떨어져 있지만 파키스탄의 홍수로 많은 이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고, 스페인에서는 또 뜨거운 그 폭염으로 죽어가는 이들이 있고, 한쪽에서는 홍수로, 한쪽에서는 가뭄으로, 또 무생명종들이 6번째 대량 멸종을 맞고 있다는 이런 이야기들이 들을 때 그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청할 수 있는 기도의 자리이지요. 사실 우리 한 개인이, 한 공동체가 건강하려면 더 큰 공동체, 지구가 건강해야 합니다. 그러니 기도는 나와 하나님의 매우 개인적이고 은밀한 사귐의 대화의 자리이면서도 기도는 점점 커져서 이 사회와 전 생명 공동체가 기도의 주체로 주요한 내용이 될 수 있지요. 저희가 숨 쉬는 것, 그래서 다석 유영모 선생님은 우리가 숨 쉬는 것이 기도요, 우리의 심장이 쾅쾅 뛰는 그 맥동하는 것이 찬양이다 하는 말씀도 해 주셨는데요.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고 언제 어디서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존재, 또 하나님은 우리의 음성을 듣는, 기도를 듣는 존재, 응답해 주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기에 쓸 수 있었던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다시 한번 묵상해보고 생각해 봅니다. 기도의 가장 큰 대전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는 기도가 우리에게 축복이고 은총입니다. 이 기도 속에서 여러분 청해 주십시오. 매 순간, 어느 한순간이라도 끊어지지 않는 내 삶에서 끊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돌봄과 사랑 속에 내가 살아가고 있음을 내가 삶의 자리 오늘 이곳에서 깨달아 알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십시오 하는 기도로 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평안, 하나님의 소망, 하나님의 미래와 약속의 말씀을 듣습니다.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시며 사랑의 대화를 나누고자 하시는 하나님, 저희가 기도의 순간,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현존 앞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 머무는 거룩한 순간임을 깨닫게 하시고 일상의 삶 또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임재 속에 살아가는 삶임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